광야 공동체의 기도의 아버지 어머니이신 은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교회 상황도 정리되지 못하고 또한 코로나가 겹쳐서 정말 오랫동안 뵙지 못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제 주님께서 교회의 분쟁도 원만하게 해결해 주시고 코로나도 종식시켜 주셔서 조만간 모든 어르신들을 만나 뵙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직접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 소원은 광야 공동체의 모든 어르신들의 그 간절한 기도가 다 응답되는 것을 우리 모두 함께 보는 것입니다. 그러시려면 강건하셔야 합니다. 모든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곧 모든 어르신들과 함께 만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의 때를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때까지 강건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은 광야 공동체의 어버이십니다. 늘 사랑해 주시고 늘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버이날에 사랑과 축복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